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05장입니다. 찬송가 405장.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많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잠언 21장 1절에서 16절 말씀까지입니다. 잠언 21장 1절에서 16절 말씀까지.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으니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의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건지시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느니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말씀을 준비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잠자면서도 <laughs> 말씀을 묵상을 하기도 하고, 오늘도 새벽에 잠결인데 오늘 새벽 말씀을 전하는 그 말씀이 묵상이 되면서 딱 떠오르는 단어가 에덴 동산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어요. 요즘은 핸드폰이 너무 좋아서 그냥 잠결에도 핸드폰에 메모를 해놓을 수 있어서 그냥 눈 떠서 핸드폰에다가 에덴 동산 이렇게 써놓고 다시 잠깐 잠이 들었다가 또 다시 일어나서 오늘 새벽 말씀을 준비를 했는데, 자, 에덴 동산이라는 단어를 딱 이렇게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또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그냥 살도록 하면 좋은데 에덴 동산이라는 것을 또 이렇게 정하셔서 또 그 안에 이제 아담 또는 하와가 살도록 그렇게 하셨는데 왜 그렇게 하셨을까? 그냥 창조하시면서 보시기에 좋으셨다. 또 사람을 창조하면서 심히 좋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냥 이 넓은 지구 안에 마음대로 어디서 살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곳이니까 그렇게 살면 되는데 굳이 하나님께서는 그냥 범위를 정해서 그 크기가 어느 정도 크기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적어도 두 사람이 살기에는 넉넉한 그런 범위인데 그런 범위를 정해서 에덴 동산 이렇게 칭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 아담과 하와가 살게 하셨는데 그 이유가 뭘까? 왜 그렇게? 물론 좋은 것으로 생각하면 그 다른 어느 곳보다도 거기에 뭐 강이 4개나 흐르고 거기에 뭐 정말 맛있는 과일들이 많이 달리는 열 나무들도 많이 있고 심지어는 생명나무도 그 안에 있기도 하고 이렇게 많은 것들을 그 안에 이제 두시고 그리고 거기서 살도록 하셨는데 또 한편으로는 어떤 면에서는 정해주셨다는 거예요. 테두리가 있고 범위가 있고 그리고 창세기 2장 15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에덴 동산에 살게 하신 이유를 그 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두 가지 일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는 그 에덴 동산 안에서 경작을 해라. 경작하는 거예요. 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동물들의 이름을 져주는 것도 다 하나님이 위임해서 그 안에서 경작하고 일하고 그러면서 또 하나가 뭐냐면 잘 지켜라. 경작하고 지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또 하와에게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잘 행하지 못하고 하지 말라는 일을 혹이나 해서 결국은 오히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마음대로 살 수 있는데 그 마음대로 살게 하지 않고 범위를 정해주시는 거예요. 가정이라는 이 울타리를 정해주시고 또 교회라는 울타리를 정해주시고 또 내가 사는 이 범위의 울타리를 정해주셔서 그 안에서 경작하고 그 안에서 해야 될 도리들을 잘 감당해야 된다. 무엇보다도 그 에덴 동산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자유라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범위 안에서 행하는 자유를 가지고 또 내게 주어진 그 환경 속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는. 몇 년 전에 좀 오래된 기억인데 거제도를 갔어요. 거제도를 가서 여기저기 뭐 볼 것이 많이 있더라고요, 거제도에. 근데 이제 여러 목사님들하고 같이 갔었는데 배를 타고 이제 가더라고요. 해금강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는 강이라고 해서 강인 줄 알았지만 그냥 바다에 있는 큰 돌기둥 같은 건데 그 동굴이 있어서 뭐 그 안에 배가 들어가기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해금강을 들렸다가 또 간 곳이 뭐냐면 외도라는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바람 피우는 외도가 아니고 홀로 있는 섬이라고 해서 외도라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처음에는 그것이 무인도였는데 어느 사람이 그곳에다 이제 사서 자기 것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별의별 꽃을 다 심어놨어요. 아주 큰 정원을 만들어 가지고서 지금도 거제도 가면 관광하는데 꼭 들리는 곳이 외도거든요. 그냥 누가 가꾸고 그리고 수고하고 애쓰니까 그것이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게 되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수고하고 애쓰는데 그 수고하고 애씀으로 아름답게 가꾸는 것이 우리 인생인데, 근데 반대로 많은 사람들이 수고하지 않고 가지려고 한다는 게, 수고하지 않고 자기 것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것이 어떤 거냐요. 성경에 표현되어 있어요. 6절 한번 보실래요? 자, 6절 한번 읽어볼까요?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그래. 재물을 모으는 거 좋아해. 뭐 필요하잖아요. 재물이 많아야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하고 또 남을 도와줄 수도 있고 선한 일을 하는 것도 다 뭔가 가지고 있어야 선한 일을 할 수 있는데, 그런데 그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그것을 막 속이거나 또 남의 것을 빼앗거나 이래가지고서 선한 일을 한 것은 그것은 오히려 악하다는 거예요. 위에 좀 더 보시면 4절 보세요. 4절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 죄라고 말하는 건데 4절 한번 읽어볼까요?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형통한 것까지 좋은데 악인이 형통하는 것, 불의를 행해서 형통하는 것, 이런 것들은 다 오히려 죄가 된다는 거예요. 재물을 모으되 자기가 수고하고 땀 흘리고 애를 써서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그것이 모아져서 자기의 재물이 되면 그것도 자기 것은 아니잖아요. 에덴 동산의 의미 또 하나는 아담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위임시켜 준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청지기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우리는 청지기의 삶을 사는 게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은 청지기 주인이 아니라는 거죠. 이 삶 자체도 그렇고 내가 가지고 소유하는 모든 것도 그렇고 잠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인데 그 맡겨주신 것을 우리가 어떻게 잘 선용하는가, 잘 사는가 하는 거예요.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우리가 나중에 또 잠언은 말해요.
악인이 형통한 것을 부러워하지 말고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을 그래서 자기도 그렇게 악한 자처럼 악을 행해서 그래서 형통하고 싶다고 한다면 그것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시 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속여서 얻은 재물은 뭐와 같으냐? 불려다니는 안개와 같다. 착한 안개가 껴서 앞이 안 보일 그런 안개가 끼지만 금방 또 사라지나 해가 뜨면 그게 언제 있었냐면서 다 사라져버리고 잡을래야 잡을 수 없는 건데, 아무리 자기가 재물을 많이 모으려고 해도 그것이 선하게 모은 재물이 아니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 가르쳐주고, 1절 말씀에 보게 되면 왕의 모든 권한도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봇물이란 말이 나오죠. 이게 물이 흐르는 그런 모든 것들, 이 봇물이 흐르는 그런 모든 것들도 다 하나님께서 그 물줄기를 인도하시는 것처럼 어떤 권세를 주는 것도, 로마서 13장에서도 말하잖아요. 이 권세자들 앞에 순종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그 권세를 만드시고 주셨기 때문에. 그런데 이 권세를 가진 자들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깨달아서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그것을 잘 이제 다뤄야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유익을 줘야 되는데, 그런 힘을 가지고 그런 권력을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휘두르게 되고, 오히려 아프리카 보세요. 아프리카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데, 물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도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독재하는 것. 이 힘을 가진 사람들이 독재해가지고서 착취를 하게 되고 국민에게 돌아갈 것들을 국민에게 주지 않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얼마나 이 권력을 가지고 어떻게 행하느냐에 따라서 국민들이 잘 살 수도 있고 국민들이 큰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하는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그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곧 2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시다. 여기 사람의 행위가 자기는 아무리 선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그 중심을 보시니까 그 마음을 감찰하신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어야 된다. 얼마든지 겉으로는 선한 척 할 수 있지만 그 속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는 이렇게 거짓된 것, 속이는 것, 이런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는 감찰하시고 결국은 이 거짓된 사람들, 불의한 사람들, 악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결국은 심판하시게 되고, 결국은 그 모든 것들이 잘 되는 것 같아도 오래 갈 것 같아도 결국은 그것이 끊겨지게 되고 그 모든 것들이 무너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오히려 의롭게 살아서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그런 과정을 겪는다 할지라도 잘 인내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연단과 그 어려움을 잘 이겨내게 되면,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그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 자손들에게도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악한 자들과 똑같이 악해지는 것이 아니고 악한 자들을 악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고 늘 선으로, 바름으로, 정직으로, 올바름으로 우리가 늘 그 자리에 서 있고 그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면 흔들림이 없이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분명히 하나님이 그 모든 것, 우리 전에 봤잖아요. 여기 우리 20장 여기 2절 22절 읽어볼까요? 너는 악을 갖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너는 악을 갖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리라. 내가 뭐 해결하겠다고 그러지 말라. 아예 다 그만둬버리면 그냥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더딘 것처럼 보이지만 때가 되면 그 모든 것들을 다 드러나게 하시고 다 올바름이 정직이 그 모든 것들이 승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오히려 기다리면 된다. 그러니까 인내하며 기다리게 되면 때가 되면 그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된다. 아무리 흔히 말하잖아요. 손바닥으로 이 하늘을 가리려고 해도 가릴 수가 없다는 게. 그렇게 우리가 아무리 가리려고 해도 잠깐 눈을 이렇게 가릴 수는 있지만 그들 하늘이 없는 것이 아니고 하늘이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들을 때가 되면 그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좀 넘겨서 보시면 8절을 보시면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그랬어요. 요 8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제 뉴스를 들어보니까 대전에서 은행 강도했던 사람이 베트남으로 도망갔는데 다낭이라는 곳으로 도망갔는데 거기서 붙잡혔다 하는 그런 뉴스를 이제 접하면서 그 사람이 헬멧을 쓰고 막 어떤 신협 은행에 들어가가지고서 여직원 혼자 있는 그 사람을 위협해가지고서 몇 천만 원을 강탈해서 그래서 도망을 갔다는 게, 그 돈 갖고 뭐 했나 가서 다낭 가서 붙잡아 보니까 거기서 또 도박을 하고 있었다는 게, 참 악한 사람들은 그렇게 돈을 뺏어서 훔쳐서 그래서도 안 되지만 또 그것 가지고서 뭘 하냐, 다 악한 일에 쓰고 쾌락에 쓰고 연락에 쓰고 하는 그런 일들을 보면서 사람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에요. 여기 보게 되면 그 8절이 죄를 짓는 사람들은 그 인생이 구부러지게 되고 오히려 깨끗한 자들은 그 길이 곧아지게 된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굽은 길을 만들어 가느냐 곧은 길을 만들어 가느냐 이런 것들을 계속 잠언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또 하나가 이제 가정에 대한 얘기가 내일 새벽에도 나와요. 내일 새벽에도 나오고 오늘 새벽 9절 보시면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는 움막에 사는 게 낫다. 19절 보세요. 내일 새벽에 볼 건데 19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계속 가정에 대해서 부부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서로 다투지 말고 서로 화내지 말고 서로 의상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짝줘 주셨잖아요. 남남이 만나서 부부가 되고 한 가정을 이루고 그런 삶을 사는데 다 달라요. 남자가 다르고 여자가 다르고 또 이게 자라나는 환경이 다르고 배움이 다르고 다 모든 것들이 다른데 그 다른 사람끼리 만나서 한 몸을 이루고 한 가정을 이루게 될 때 물론 다른 것 때문에 의견 차이도 있고 또 생각 차이도 있고 또 말에 대해서 시비가 일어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 다투지 말라는 거예요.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의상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리 의리아닌 집에 살아도 부부간의 마음 상하게 되고 서로 마음을 열지 못하게 되면 서로 정말 사랑하지 못하게 되면 그것은 오히려 움막에 사는 것보다 광야에 사는 것보다 못한 것이 부부의 관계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가정을 이뤘을 때 그 가정을 잘 만들어 가게 되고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가면서 또 상대방의 이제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더 오히려 거기에 대해서 잘 이끌어가면서 또 양보하면서 또 세워주면서 그렇게 우리가 부부 생활하고 가정을 이루게 되면 그것이 자녀들에게도 영향력이 되고 그래서 좋은 가정을 이룰 뿐만 아니라 그것이 계속 이어지면 좋은 가문이 되는 거잖아요. 좋은 가문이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성도들 가정에도 항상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가 이렇게 외치게 될 때, 도와달라고 손을 내밀게 될 때 외면하게 되면 혹이나 그 당사자가 이제 부르짖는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항상 부자로 있는 것이 아니고 나도 역시 또 때는 손을 내밀 수도 있고 그런 사정이 있을 텐데 이런 가난한 자를 외면하게 되면 너가 그렇게 한번 13절 읽어볼까요? 길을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도 들을 자가 없느니라. 심는 대로 거두게 되고 우리가 항상 뭐 형편이 좋아서 남을 돕는 것이 아니고 늘 잠언을 계속 이게 묵상하면서 계속 잠언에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 구제하는 일이에요. 구제하는 일. 지금 저기 뭐 어디예요? 모나코인가 어딘가 거기 아프리카에서 큰 지진이 일어나서 뭐 심지어는 어느 사람 말하기를 수만 명이 지금 이제 사상자가 일어날 거라고 그렇게 얘기도 하게 되고 그냥 큰 지진이 일어나서 그런 일들을 보게 되면 참 못난한 얘기고 우리하고 뭐 전혀 관계없는 이야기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무관심하게 되잖아요.
그런 물론 가까운 사람을 도와주는 일도 중요하고 때로는 저 멀리 있다 할지라도 어려움을 당하고 종교적으로는 달라요. 거기가 이슬람 문화권에 있고 종교적으로 다르지만 그러나 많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기도를 또 해주고 정말 한 사람이라도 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애타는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나눌 수 있다면 그것이 사랑이고 그것이 구제가 되는 일이에요. 조금이라도 정성을 모아서 뭐 멀리서 못 도와준다고 하면 가까운 곳으로 우리가 돕는 그런 삶을 산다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고 기뻐하시는, 제사보다 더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이거 한번 여기 그냥 넘어갔었는데 3절 보세요. 3절에 그 표현이 나와요. 3절 읽어볼까요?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히브리서 13장에 나오거든요. 우리가 구제하고 선한 일을 하는 것, 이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귀한 제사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다. 이 땅에 산 날 동안 이 돕는 일을 하는 것들, 특히 어려운 사람을 돕고 가난한 사람을 돕고 어려운 아이들을 돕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전에 제가 교육전사 있을 때 했던 일 중에 하나가 두 분 집사님을 택해가지고서 선한 일을 하라고 이렇게 돈을 줘가지고서 그걸 한번 해보시라고. 근데 정말 그분이 한 분은 그 본백화점, 안양에 가면 본백화점이 있는데 그 지하도가 있어요. 그 지하도에 항상 거린이 있거든요. 옛날 같았으면 거린을 거들떠보지도 않고 생각도 안 했을 텐데 뭐 도와줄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금방 도와줄 사람을 찾지 못하니까 그 본백화점 지하도에 가서 그 거린에게 계속 하루에 1,000원씩 주는 거예요. 1,000원씩. 또 아이를 같이 데리고 와서 아이에게 주도록 그렇게 하고, 그러면서 다 끝나고 나서 그 집사님이 간증하는 게 너무 내가 몰랐었다고, 이 선한 일 하는 일에 대해서 그 구제하는 일을 하면서 자기가 더 은혜를 받게 되고 아이들한테도 선한 일을 가르쳐주는 것이 너무 귀했다고 이렇게 간증한 것을 들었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산 날 동안 오히려 찾아가서라도 정말 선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뭐 살기 바쁘기도 하고 먹기 바쁘기도 하고 나 살기도 힘들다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계속 잠언에서는 그것이 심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선행을 심게 되면 이번 주일날 설교가 긍휼이거든요. 이 긍휼에 대한 말씀을 목사님이 똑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는데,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네가 감옥에 갇힌 사람, 뭐 헐벗은 사람, 배고픈 사람, 이런 사람을 네가 돌봐주고 그들과 함께하는 것이 곧 나에 대해서 함께하는 것이다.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대접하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양의 무리에 들어가게 하고, 이제 그런 말씀을 이제 묵상하고 말씀을 전하게 될 텐데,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뭐냐? 선한 일을 하는 거예요. 어려움 당한 사람을 위해서 외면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작은 것이라도 같이 나눌 수 있다면, 한경진 목사님 예화가 지금도 기억나는데 그 사모님이 늘 걱정해.
뭐가 걱정이냐? 길 가다가 거리를 보면 자기 옷을 벗어주고 오신다는 거예요. 아니 옷도 양복도 많지도 않고 이 설교하려면 양복 입고 설교하셔야 되는데 그냥 그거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 보면 그냥 뭔가 벗어주고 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늘 염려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는데, 정말 그 정도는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선한 마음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마음을 나눌 수 있고 때로는 물질도 나눌 수 있고 그런 삶을 산다면 하나님이 보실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구워주는 거라고 했잖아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하나님께 구워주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으신다 그러는데 우리가 받으려고 도와주는 건 아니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도 어렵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보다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조금이라도 나눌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오히려 복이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산 날 동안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면서 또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또 주님의 전에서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제단 쌓게 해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잠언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를 성찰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악인의 형통함은 죄가 되는 것이고 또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는 우리들 되게 해주시고, 속이는 재물은 이제 날아다니는 안개 같다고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저들 정직하게 또 수고하고 땀 흘리며 또 그래서 그 얻은 것들 가지고 오히려 선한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감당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땅에 재물을 쌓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에 재물을 쌓도록 하나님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것을 도둑도 없고 좀도 없고 하나님 창고에 쌓는 자가 진정으로 큰 부자가 되는 것이고 진정한 부자가 되는 것을 우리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선한 일을 감당하는 우리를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가까운 곳에서부터 저 멀리 있는 그런 나라까지도 우리가 같이 기도하며 염려하며 또 나눌 수 있도록 은혜로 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주님께 의탁드렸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쳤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